키워드로 보는 화제 픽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혁근 기자입니다. 이혁근 기자, 오늘 어떤 키워드입니까? 첫 번째 키워드 뭐예요?
네, 오늘 첫 키워드는 김구 부조입니다.
김구 선생, 백범 김구 선생 얘기하는데 부조라는 건 뭐예요?
네, 사진을 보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뒤쪽에 있는 사진 보시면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작품인데요.
네.
오늘 키워드에서 소개할 부조는 이렇게 평평한 면에 글자나 그림을 도드라지게 새기는 조각 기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번 작품에는 환하게 웃는 김구 선생의 얼굴을 새겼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김구 선생 부조 이야기를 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유월 이십육일, 오늘은 백범 김구 선생의 서거일입니다.
아, 그렇군요.
서거일을 맞아 중국에 있는 김구 피난처 전시관의 대형 부조 작품이 기증됐는데요. 김구 선생의 얼굴을 본뜬 이 작품은 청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어, 오늘 참 뜻깊은 날에 이루어진 기증인데 이 누가 이런 작품을 기증을 하는 겁니까?
유명한 사람인데요. 배우 송혜교 씨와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입니다. 두 사람은 십 년 전부터 독립운동 유적지에 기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을 잘 아, 못 받는 독립운동 유적지에 어, 좀 대외적인 홍보를 위해서 어, 더 의기투합을 하게 됐고요. 한글 안내서, 한글 간판, 어, 부조 작품 이런 부분들을 전 세계 지금 스물일곱 곳에 기증을 한 상황입니다.
아, 서경덕 교수 저렇게 좋은 취지의 일을 하고 계셨군요. 송혜교 씨도 저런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예. 하여튼 이런 기증을 통해서 해외 남아있는 독립운동 유적지가 잘 유지되고 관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키워드는요?
네, 여성검사 대변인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여성검사 대변인. 왜 이슈가 되고 있는 거죠?
네, 주요 요직 대변인을 이번에 모두 여성 검사가 맡았기 때문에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네.
먼저 박범계 법무장관의 입 역할을 하게 되는 법무부 대변인에는 여성 최초로 박현주 검사가 내정됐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의 메시지를 전할 대검찰청 대변인에는 여성 공안검사 일 호로 불렸던 서인선 검사가 발령을 받았습니다. 전국 최대 검찰청인 서울중앙지검의 공보관도 마찬가지로 여성인 이혜은 검사가 맡게 됐습니다.
네. 검찰 내 아주 주요 대변 자리를 이제 여성들이 이제 도맡게 된 건데 어떤 이유가 있는 겁니까?
지난해 이런 권고가 있었습니다. 법무검찰개혁위원회가 고위급 여성검사 비율을 늘리라 이렇게 권고를 한 게 영향을 이번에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지난해 구월 기준 전체 검사 중에 여성 검사의 비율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부장검사 중에 여성 비율은 십칠 퍼센트, 차장검사는 팔 퍼센트, 검사장급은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지적인데요. 이에 대외적으로 이목을 많이 받아 승진 길목으로 평가받는 대변인 자리에 여성 검사를 대거 투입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네. 법무부 대변인은 여성 검사가 맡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 이런 얘기예요. 어, 그렇군요.
자, 마지막 키워드 볼까요?
네, 마지막 키워드는 경찰이 뺑소니범입니다.
경찰이 뺑소니범? 경찰이 뺑소니범을 잡았다는 얘기예요? 뭐예요?
황당하지만 오히려 경찰이 뺑소니를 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요?
현직 경찰관이 인천의 한 도로에서 그제 오후 두 시쯤 자신의 승용차를 몰고 차로 변경을 하다 앞서가던 승용차를 들이받은 뒤 달아났는데요. 이 사고로 피해 차량에 타고 있던 육십 대 운전자는 경상을 입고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 정말 뭐 황당한 일이 벌어졌군요. 그러면 그 가해자인 경찰 뺑소니범 경찰은 음주 상태였던 거예요, 그러면?
아직 음주 여부는 정확하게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다만 경찰 관계자는 뺑소니범 경찰관이 음주운전을 했는지도 함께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검거된 뺑소니범 경찰관을 직위 해제하고 수사 결과에 따라 징계위원회를 열어 징계 수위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네, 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뺑소니범을 잡아야 될 경찰이 오히려 뺑소니를 쳤다. 예. 민중의 지팡이가 아니고 민중의 뺑소니인 것 같습니다. 예. 픽뉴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혁근 기자였습니다.